잘 잤어? 잘 잤어, 우리 애기? 집에 도착하니까 1시쯤 됐는데 몸이 너무 피곤한 거예요. 그래서 제가 해봤거든요. 두 줄. 근데 이거는 오늘 아침에 한 건데 두 줄이 나왔어요. 일단 이거를 제가 어떻게 할 거냐면, 제가 남편이 위스키 광이라서 제가 일본에서 liquor shop 돌아다니면서 언니랑 30년산을 구해왔거든요. 이 통 어차피 오면 너무 좋아서 열어볼 거거든요. 그러면은 제가 여기 이렇게 넣어놓고 보게끔, 같이 열어서 보게끔 깜짝 놀라겠지. 이렇게 해서 임밍아웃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포장을 해놨고 위스키 히비키도 하나 사왔었거든요. 이거랑 이렇게 같이 열어보면서 임밍아웃을 할 계획입니다. 열어보면 깜짝 놀랄 것 같아요. 잘 챙겨 먹어야 되니까 원래 아침밥 절대 안 먹거든요. 근데 지금 아침부터 소고기를 구워 먹습니다. 그리고 우리 호동이도 주고 누나랑 나눠 먹자. 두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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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구.
두두두.
우와! 우와!
어떻게 알아?
오, 대박.
야, 뭐야?
이스크. 이스크. 자기 어떡해. 자기야 대박이지.
진짜로?
아, 배 아파. 아, 자기야 대박이지. 자기야 대박이지.
아, 뭐야? 진짜?
자기야 대박이잖아. 어떻게 한 번에 뺄 수가 있.
진짜로?
아, 너무 힘들어.
근데
와, 아니 내가 아니 얼굴 안 나와.
하나 먹여야지.
아니 이거 안 보노?
아,
뭔데 그 표정?
임신했네.
아?
맞지, 두 줄.
할아버지 되네 이제. 근데 이거 바로 치우더라.
아, 난 저긴 줄 나는.
먼저 하셨어요, 아버지.
아니, 나는 뭐가 틀려.
영차 재밌는 거 보여줄까?
뭐야? <laughs> 재미없어. 와, 여기 좋다.
아, 여기.
영재야, 영재야.
그거 뭐야?
영재 알아?
어?
어? 어? 어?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임신했어?
어?
임신했어?
<laughs>
엄마 원래 과자 해가지고 그만 그거 아니야?
<laughs> 고모가 고모 배에 아기 있어, 아기.
진짜?
진짜야.
뭐 내 생각에는
진짜 웃기다. 누구 닮은 거야?
네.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지윤이 생일 축하합니다.
와, 무서워. 아기, 좋아? <laughs> <laughs> 노지은 좋아한다. 일로, 지은 일로. 일로. 손 놔봐. 고모 잡고 있을게. 손 놔봐.
또이 또이. 아빠 뽀 네? 우와.
지은이 얼굴에 여드름.
여드름 없거든. 어딘데 어딘데 저건 어딘데 보자.
언니 지금 공항 가고 있나?
저는 바깥으로.
한보자 한보자 어딘데.
우와.
빨리 알았다, 알았다.
누구 우리 방로 밖에 밝아. 공항 가고 있나? 잠깐만.
놀랬다.
거 먹고. 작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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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 먹고.
내 거라고.
왜? 왜?
여기 보시면은 애기예요.
네. 우와, 신기하다.
심장 보이죠?
심장이요?
예, 콩딱콩딱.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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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네, 하고 이거 탯줄이에요.
우와, 대박.
우와, 신기하네.
<laughs> 태반에 연결되는 거.
예.
요거는 난황이라고 해서 태반 정상적으로 다 생길 때까지 태반 역할하는 거. 네.
어,
아가야 심장 소리.
대박이다.
우와.
어,
좋습니다.
음,
네.
어,
그리고 아기 사이즈는 6주 5일. 아마 여기가 머리일 거예요.
어,
네, 요 가슴 쪽, 엉덩이 쪽.
우와, 신기해.
어,
네. 아직은 1cm도 안 되고.
예.
오랜만에, 와, 날씨 좋다. 와, 여기는 해운대 레파로.
내 신발 한번 볼게. 보시.
응, 밑창 보강하고 가죽 케어, 가죽 보고 신발 수선 하는데요.
머리.
대박, 이걸 어떻게 만들어?
프리미어 프로 편집하는 것만 지금 책 세 권째 하고 있다.
미쳤다.
아, 진짜?
와.
예.
어,
왜 이렇게 좁냐고 와가지고 신호보고.
아, 어.
비브람. 가자.
나도 이게.